재물운이 있는 생명선, 지능선, 감정선. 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재물운과 관련이 깊은 태양선, 재운선, 운명선. 이 선들은 손바닥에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드시 나타나는 선이 아니다 보니 이 선들이 없으면 나는 재물운이 없구나 하고 실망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앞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누구에게나 있는 손금의 기본 삼 대 선인 생명선, 지능선, 감정선에 나타나는 재물운 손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어느 손의 손금을 봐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후천적 노력에 의한 손금은 오른손입니다. 왼손은 선천적 손금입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오른손의 손금을 봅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양손잡이는 식사 시 좀 더 많이 사용하는 손을 봅니다. 생명선은 건강상태 및 체력, 수명, 생활환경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생명선 안쪽의 두툼한 살점인 금성의 언덕은 체력과 정력을 나타내는 언덕입니다. 먼저 생명선의 굴곡이 커서 가운데 손가락의 기준선을 넘어선 경우 대단한 생명력의 소유자이자 지칠 줄 모르는 체력을 갖고 있고 사회적으로도 왕성한 활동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생명선의 굴곡이 크고 금성의 언덕 전체의 넓이가 넓을수록 만사의 의욕이 왕성하고 생활력 역시 강합니다. 그로 인해 재물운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매사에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승부욕도 있다 보니 재물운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명선이 굴곡이 작아 가운데 손가락의 기준선도 못 넘고 금성의 언덕 넓이 역시 좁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생명선을 가진 분들은 재물운과는 거리가 멀다고 보시면 됩니다. 적극적이지 못하고 악착스러운 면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이겨야겠다는 생각도 없고 자신의 욕구나 욕망을 이루려는 의욕이 없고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히 재물운과는 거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런 굴곡이 작은 생명선과 좁은 금성의 언덕을 갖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재물운 및 금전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명선에서 위로 올라가는 지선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생명선에서 위로 올라가는 지선이 있는 경우 본인이 노력만 한다면 악착스럽지 않더라도 승부욕이 강하지 않더라도 재물운이 있습니다. 생명선에서 나온 지선이 두 번째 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경우는 권력을 바탕으로 재물을 많이 모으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손금은 권력형 축제를 하는 경우이다 보니 잘못하면 사회 일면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생명선에서 나온 지선이 가운데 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경우는 엄청난 행운이 따라 재물을 많이 모으는 사람입니다. 큰 의욕이 없지만 하는 일마다 행운이 따라 계속해서 재물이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생명선에서 나온 지선이 넷째 손가락이나 새끼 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경우는 자신의 지위가 높아짐에 따라 재물을 모으는 사람입니다. 어느 손가락 쪽이든 위로 향하는 지선이 있다면 이는 재물운이 있을 뿐 아니라 좋은 운세를 나타내는 것이니 생명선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능선입니다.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손금의 기본 삼 대선 중 하나인 지능선. 지능선은 사고방식 및 두뇌 활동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지능선을 통해 그 사람의 성격과 재능을 알 수 있으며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중요한 선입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에 노력과 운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룰 때 재물운이 생깁니다. 이중지능선. 지능선 위에 또 하나의 지능선이 있는 이중지능선은 재물운이 있는 손금입니다. 이중지능선을 가진 사람은 머리가 좋고 명석하며 재주가 많은 사람으로 그 재주를 통해 큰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새끼손가락으로 올라간 지능선. 새끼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지능선을 가진 사람은 재물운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손금을 가진 사람은 재물에 대한 집착이 너무 큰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친척이나 친구, 자식들에게까지 외면을 받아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있으나 말년이 고독한 지능선입니다. 지선이 넷째 손가락으로 올라간 지능선. 지능선이 달의 언덕까지 뻗어있고 중간에 지선이 뻗어 넷째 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손금을 가진 사람은 예술적인 재능을 이용해 성공하여 재물을 모으는 사람입니다. 지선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지능선. 지능선이 달의 언덕까지 뻗어있고 중간에 지선이 뻗어 새끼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손금을 가진 사람은 과학 분야에서 명성을 얻어 성공하여 큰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불치병의 치료제 개발 같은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명성도 얻고 막대한 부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감정선입니다. 감정선 역시 손금의 기본 삼 대 선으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손금입니다. 감정선은 희노애락의 감정 깊이나 감성, 성격, 애정 타입 등을 나타내는 손금입니다. 이런 감정선에도 재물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째 손가락 첫 마디까지 향하는 감정선. 둘째 손가락의 첫 마디까지 향하는 긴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도 남을 위하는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정신력이 강하고 자신이 하는 일에 열정적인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재물운과 성공이 따라오는 사람입니다. 끝이 두 갈래인 긴 감정선. 둘째 손가락 첫 마디까지 향하고 끝이 두 갈래인 긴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신의와 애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사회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모범적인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재물운과 명예가 따라오는 사람입니다. 새끼손가락 아래쪽 눈이 세 개인 감정선. 새끼손가락 아래 감정선 위에 눈이 세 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언변이 뛰어나고 사교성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장사나 사업 등을 하면 성공하고 재물도 따라옵니다. 수성의 언덕에서 시작하는 감정선. 장사 수완 및 언변을 나타내는 새끼손가락 아래에 있는 수성의 언덕. 이 수성의 언덕에서 시작하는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재물운이 있지만 이해타산적이고 너무 물질적인 것에만 치중하는 사람입니다. 사랑보다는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감정선과 지능선 사이의 별 문양. 감정선과 지능선 사이에 별 문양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생각지 못한 행운을 통해 재물운이 있는 사람입니다. 갖은 고생을 하다 생각지도 못한 좋은 운이 생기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우연히 산 복권이 일 등이 당첨되는 것과 같은 행운의 재물운이 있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까지가 재물운이 있는 생명선, 지능선, 감정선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에는 재물운이 나타나 있습니까?
누구나 다 있는 기본 삼 대 선에 재물운을 나타내는 손금이 많이 나타나 있기를 희망합니다. 하지만 없더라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재물이 들어올 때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한다면 재물운이 없던 손금도 재물운이 있는 손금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손금은 변하지 않는 지문과는 달리 노력 여하에 따라 충분히 변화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운명은 본인이 스스로 만들고 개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티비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